안녕하십니까, Mr Baek입니다. 음, 구백팔십삼 회 역시 꽝입니다. 음, 오천 원짜리라도 하나 되면 좀 희망이, 가끔은 희망을 좀 줘도 되는데 이게 참 복권이라는 게 어렵네요. 자, <clears throat> 자, 요거는 어찌됐건 이번 주는 뭐 지나간 거니까 지나간 거 지나간 대로 놔두고, 자, 이번 주, 아, 이번 주가 아니죠. 그쵸? 이번 주네요, 벌써. 제가, 어, 어제는 좀 술병이 나서 하루 종일 누워 있었고요. 그래서 오늘 코로나 이 차 접종 완료했습니다. 그 기념으로 로또 복권 한번 당첨 예상 번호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그냥 빨리 그 타임랩스를 써-, 써갖고요. 빨리 한번 돌리고 결과만 일단 공유 드리겠습니다. 자, 구백팔십, 구백팔십사 회 금주, 음, 당첨번호를 일단은 뽑았습니다. 자, 이 번호를 그대로 쓰시든 뭐 좀 조합을 해서 각자 쓰시든, 저는 일주일에 한 만 원? 만 원에서 만 오천 원 정도 하거든요. 근데 요거는 그냥 그 뽑아드리고, 평일에 제가 뭐, 뭐 토요일 전에 한 두세 장 정도를 더 뽑아요. 그래서 그거를 한 만 원 정도 해서 한 일주일에 만 원, 해서 만 오천 원, 많이 사면 이만 원. 그리고 또 한 주 이제 기대감을 갖고 <clears throat> 어, 또 지내는 거죠. 하여튼 이 코로나도 일단은 뭐 이 차 접종은 저는 이제 끝났고, 뭐 조금은 술도 다수 인원과 함께 먹을 수도 있을 것 같고, 십일월 달부터는 마스크를 벗는다고 하니, 자, 뭐 다들 건강 유의하시고 건강이 다 재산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이번 주도 화이팅 합시다. Mr Baek이었습니다.